안녕하세요. 코인 생존기의 차례입니다. 데일리 영상 시작할게요. 채권자에게 줘야 하는 12만 비트, 약 12만이죠. 약 12만 개 중에 절반이 분배가 되었고, 받은 채권자들은 가격적으로 봤을 때 팔고 있지 않는 것 같다, 홀딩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건데, 이게 마운트곡스에서 이제 비트코인을 파산했을 때 그걸 다시 되찾아가지고 주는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죠. 지금 러시아는 암호화폐를 통한 국제 결제를 허용하는 법안을 통과시켰다. 이게 러시아에서 국제 결제를 하는데 허용하기 전에 찌라시로서 약간 나왔었어요. 얘기가. 러시아가 결국에는 이제 비트코인을 수용하지 않을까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실제로 바로 그 이후에 법안을 통과시켜서 거래를 하게 만든다는 게 의미가 있는 것 같고, 지금 우리가 모르는 사이 러우 전쟁은 지속적으로 진행 중인데, 아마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은 젤렌스키나 서방 국가에 뭐 탈퇴하는 것들도 되게 많고 지원을 하지 않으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우크라이나 쪽에서 빨리 휴전을 하려고 다시 생각을 바꿔먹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생각보다 중요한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악재로서 작용한 건 22년도에 이미 전쟁이 났지만 지금까지 진행이 되고 있고, 전쟁이 끝난다는 거는 시장에는 반대로 뭐 주식이든 코인이든 호재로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매우 중요한 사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 미국의 상원 의원은 비트코인은 전략적 준비금이 35조 달러의 국가부채를 갚는 데 도움이 된다. 갑자기 미국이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나오면서 이제 비트코인을 밀기 시작하니까 하원 의원이든 상원이든 민주당이든 공화당이든 간에 비트코인에 대해서 갑자기 밀고 있어요. 뭐 저희한테는 좋은 소식이죠. 자, 일주일 거래 기간 동안 iShares 이더리움 ETF는 이미 올해 출시된 모든 ETF 유입 상위 15개 안에 들었다. 그러니까 지금 330개의 신규 ETF 중에 이더리움, 이 iShares 이더리움 ETF가 15위 안에 들었다라는 거고, 상위 4개 안에는 모든 현물 비트코인 ETF가 유입된다. 그러니까 상위 4개는 현물 비트코인 ETF가 이제 회사가 여러 개잖아요. 그래서 ETF도 여러 개인데 그 ETF들이 차지를 했다라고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되게 의미가 330개 중에 비트 관련된 게 다 상위권에 있다는 거는 의미가 크죠. 자, 이건 어디서 많이 봤던 상황인 것 같은데, 보면 그레이스케일이 유출이 많은 상황이고, 보면은 그레이스케일 유출이 많고 총량 역시 첫날을 제외하고는 지속적으로 이더리움의 이더리움이 풀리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가격적으로는 움직임이 많이 없는 걸 봐서는 아마 또 지금 그레이스케일이 이더리움 ETF가 되고 나서 유출되고 있는 양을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수수료 이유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이유에서 다른 회사들이 다른 ETF가 그거를 또 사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이 유출을 받아들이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 와중에 솔라나랑 에이다 그리고 폴리곤과 같은 토큰을 유가증권으로 분류해달라는 법원의 요청을 철회했다. SEC에서 한참 코인이 이제 저점을 찍어갈 때 작년 여름이었던 것 같아요. 작년 8월에서 11월 사이였던 것 같은데, 바이낸스에 있는 코인, 바이낸스 자체도 일단 BNB도 그렇고 대부분 우리가 알고 있는 코인은, 토큰은 증권이다. 그러니까 SEC 산하의 법을 따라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소송을 했어요. 그러면서 시장에 한번 주춤했었는데 그거를 다 철회를 한다. 이제 SEC는 토큰으로 보겠다. 유가 증권이 아니다 라고 보고 있는데, 결국에는 alt에게는 호재라면 호재고 악재 해소라면 악재 해소인 거죠. 이게 계속 지속적으로 악재로서 받아들일 수 있는 건데, 어쨌든 그렇게 이제 뭐 증권으로 취급하지 않는다니까 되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작년 11월 이후 비트코인이 200일선과 50일선의 골든 크로스가 이제 또다시 나오려고 하고 있는데, 골크가 나온다는 거는 뭐 이때의 경우에는 즉각적으로 올랐지만 즉각적으로 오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보는 view에서는 일단 8월달 신고점의 가능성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 골크가 딱 뜨면은 즉각적으로 오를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차트 볼게요. 자, 비트 차트인데요. 보면은 다섯 번째 try에 넘을 걸로 봤는데 일단 이게 닿지를 않았어요. 정확히 보면 4시간으로 봐도 닿지 않았습니다. 이게 아마 닿았으면 뚫었을 것 같은데, 따라서 이번에 오늘이 7월 31일이고 이제 오늘에서 내일 넘어간 날에 금리에 대한 또 결정이 있죠. 뭐 금리를 오르진 않죠. 근데 뭐 금리를 내리든 아니면 뭐라고 하죠? 보합이 아니라 금리를 유지 동결하든 어쨌든 시장은 지속적으로 금리 날짜에 맞춰서 혹은 CPI 날짜에 맞춰서 시장이 움직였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 그에 따라서 아마 금리가 어떻게 되든 간에 이번에 장이 떨어졌잖아요. 이미 약간 고점 찍고 떨어지는 와중이라 반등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오늘이 지나면 내일은 월봉의 시작일입니다. 8월이 시작하는 날이에요. 일단 저희 채널에 제 생각 같은 경우에는 8월에 신고점을 갈 거로 보고 있기 때문에 8월에 안 가면 9월에 갑니다. 9월에 안 가면 10월에 간다고 얘기는 안 할게요. 8, 9월 안에 가요. 그래서 8, 9월로 보고 있는데 확률적으로 봤을 때 8월에 당장 가지 않을까. 저항선이 머지 않기도 했고 이걸 뚫으면 신고점까지가 금방 날아갈 거기 때문에 아마 이번 주 안에 우리는 새로운 월봉을 봄과 동시에 다음 주쯤이면 신고점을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이 69,000에 7만 달러라고 봐야겠네요. 7만 1,000 달러, 아니 7만 100 달러 정도의 이 고점을 넘어주는 게 중요하다, 이번 주에. 그리고 넘어줄 걸로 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지속적으로 비트가 지금 이러한 저항과 이러한 추세가 있잖아요. 이러한 추세에서 넘어가면 약간 상승 가속 채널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뭐 앞에서 본 자료도 MA 200일선과 50일선의 골든 크로스 또 있고, 뭐 우리가 저번에 얘기를 안 했는데 해시 리본이 buy가 떴습니다. Buy가 뜨고 나서의 지금 움직임 등등등등을 보았을 때, 그리고 저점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죠. 여기서부터 보면은 뭐 53K부터 봐도 저점이 올라갔고, 그 다음에 올라갔다 조정 전는 이 저점 꼬리부터도 저점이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고, 이런 것들을 보았을 때 아마 우리는 새로운 이제 저항을 넘어서 고점을 형성하러 가는 시기 앞에 놓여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시황은 좋게 보고 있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아마 뭐 이제 금요일이면은 8월 달이 되고 또 금리 얘기가 나오고 나서의 시장일 테니까 금요일 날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